동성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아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에서는 최근 새로 리모델링된 포항 동성고등학교 방송실을 소개하겠습니다.
2013년 12월 11일 포항동성고등학교 방송실이 드디어 완공되었습니다. 그동안 낙후된 시설의 환경에서 방송 진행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의 공사 끝에 새롭게 단장된 스튜디오와 기자단실 및 첨단 방송 기자재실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우리 학교에서도 현대화 시설을 갖춘 방송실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내에서 크고 작은 방송들이 많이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세심하게 귀를 기울여 주시고 또 이렇게 현대화된 장비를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해서 특히 방송 쪽으로 진로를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이 이쪽 분야에 관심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있어진다면 방송의 힘으로 좋은 학교 문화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포항동성고등학교의 방송부와 기자단은 학교의 크고 작은 최신 소식을 학우 여러분들에게 현장감 있는 기사와 영상으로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DSB 기자 한영주입니다.
안동 MBC 청소년 리포트. 오늘은 전문가들의 음악 재능 기부로 따뜻한 하모니를 연출하는 훈훈한 소식을 이은진 안동 MBC 청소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역민의 음악재능 기부와 학생들의 의지가 하나된 오케스트라 연주가 매서운 바닷바람과 영하의 날씨를 녹이는 따뜻한 멜로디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포항 동성고등학교는 포항 아트챔버 오케스트라단의 도움으로 1월 17일부터 1월 22일까지 꿈과 끼를 키우는 1인 1악기 연주 능력 향상을 위한 겨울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소외 지역에 있는 학교로서 참 아이들이 악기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 포항 아트챔버 오케스트라 단원들과 함께 개인 악기 연주 능력을 향상하고.
포항 아트챔버 오케스트라 단원 16명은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목관악기, 금관악기, 타악기 등 다양한 악기를 50여 명의 학생들 능력에 맞춘 개별 집중 지도로 악기 다루는 법과 연주 능력 향상은 물론 자신감도 키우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선생님이 하나하나 집어 가실 때마다 제가 잘 못했던 부분을 잘 하게 되어 자신감이 생겨서 학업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입시 준비로 방학의 의미를 잃어가고 있는 학생들에게 자신이 좋아하는 악기를 접하고 연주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은 성적 스트레스 해소와 새학기를 준비하는 힐링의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쉬는 시간이든지 끊임없이 이제 연습을 하는 거 보고 매일매일 변화가 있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지역민의 음악 재능 기부로 꿈과 재능을 키워가고 있는 학생들의 아름다운 선율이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동 MBC 청소년 기자 이은진입니다.
안동시청.